오늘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교육봉사 시간. 꿈꾸는 별 세계 속으로 봉사단의 노력봉사로 새롭게 탈바꿈한 daycare 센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창의교육과 놀이활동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교육봉사를 위해 교보재를 준비 중인 봉사자들. 아이들이 하나둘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전과 달라진 daycare 센터의 모습에 어리둥절해하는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금방 적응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놉니다. 아이들 이름을 불러주기 위해 어제 미리 만들어 놓은 명찰을 아이들 옷에 붙여줍니다. 첫 시간은 티셔츠 꾸미기입니다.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 자신만의 티셔츠를 꾸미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이거 박스채로 밀어갖고 말릴까?
두 번째 시간은 한국의 전통 부채 꾸미기입니다. 부채의 용도를 알려주고 같이 꾸미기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양치교육 시간입니다. 진에어 승무원들과 함께 율동과 노래를 통해 올바른 칫솔질을 배우고 치아 인형들을 가지고 연습해 보았습니다. 점심 식사는 한국의 잔치국수를 청소년 봉사자들이 직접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대접했습니다.
오후에는 페이스 페인팅으로 시작했습니다. 봉사자들이 아이들 얼굴에 그림을 그려주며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진에어 항공권에 아이들의 이름을 캘리그라피로 쓰고 사진을 붙이고 꾸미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은 한국의 전통 무술인 태권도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태권도를 배우는 아이들의 모습이 어느 때보다 의욕적입니다. 다음으로 봉사자들은 아이들에게 막대 풍선을 꼬아서 강아지 등 풍선 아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비누방울 놀이를 하며 오늘의 마지막 교육과 놀이를 마쳤습니다.
눈빛이 너무 순수하고 너무 이쁘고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는 말이 뭔지 알 정도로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저는 되게 힐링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장난감이 있긴 하지만 한국 애들은 어쨌든 뭐 새로운 뭐 촉감놀이 같은 거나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잖아요. 환경 조건들이. 부채도 색칠해보고 다른 언어도 배워보고 하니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다?
처음에는 피로도가 한 삼십 퍼센트였다면 한 팔십, 구십까지 올라가다가 나중에는 한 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게 아이들을 만나면서 아이들에게 받는 에너지가 커가지고 제 피로도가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봉사 전체적으로 하는 동안 페인트칠이 사실 제일 쉬웠어요. 제일 어려운 거 이제 애기들 놀아주는 거? <laughs>
사실 한 이, 이틀차, 삼일차까지는 진짜 몸에 무리도 안 되고 재밌어서 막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뭔가 육체 노동이 아닌 그 애기들 놀아주고 뭐 그런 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봉사자들은 해외 봉사활동을 통해 또 하나의 새로운 경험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봉사자들이 준비한 선물을 한아름 받아가는 아이들.
And also for um, making a change,
교육봉사가 끝이 나고 바랑가이 캡틴과 선생님들이 봉사단을 위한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교육봉사 끝나고 현지 분들이랑 이제 인사하는 과정에서 그 마을 바랑가이 캡틴이 그런 말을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고쳐준 이 공간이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바꿀 거라고.
다음날 우리는 필리핀의 청소년들과 문화교류 시간을 가졌습니다.
For a message from the Korean delegate. Okay, let's give a uh, round of applause, please.
Bulaklakan. Bulaklakan is a dance of floral. Korean culture is making.
좀 많이 부끄러웠는데 그 친구들이 그냥 친근하게 또 같이 춤추자고 불러주고 계속 손잡고 같이 데려가고 그래서 좀 부끄러웠지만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공연이 끝난 뒤 꿈꾸는 별 세계 속으로 봉사단이 준비한 부스를 통해 한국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전통놀이를 진행을 했는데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 문화를 소개하고 뭔가 한국에 대한 자부심도 생기면서 그리고 그분들이 하시는 무용도 같이 하면서 그분의 문화를 받고 저희도 저희 문화를 드리면서 뭔가 교류를 정말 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 청소년들을 만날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저한테 너무 소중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문화도 경험해보고 우리의 문화가 얼마나 잘 알려져 있는지도 알 수 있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많은 필리핀 학생들이 저희 봉사자들의 인스타도 물어보고 이름도 물어보고 저희 또래를 접할 기회가 그 전에는 계속 없었기 때문에 근데 어, 문화 교류를 하면서 저희 또래를 만날 수 있었다는 것부터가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텐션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하루 동안 그냥 연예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daycare 센터의 아이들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추가로 구입했습니다. 바기오에서의 마지막 날, 우리는 daycare 센터를 깜짝 방문하여 아이들을 위한 운동용품, 생활용품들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어, 아이들이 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네모난 이런 노란색 박스를 접어가지고 공처럼 막 진짜 가지고 노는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Unboxing. 예.
그리고 마지막 저녁 식사 시간, 우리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서로 준비한 선물을 나누며 바기오에서의 마지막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Of course, we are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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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thankful, and you're always welcome to come back to our barangay. Actually, we have considered you as our friend for the past uh, days that we have been together. And most importantly, of course, we are very, very thankful for your generosity.
So we're thankful for the volunteers who came over from Korea to Help us improve our facility.
We are forever grateful to the C C F and of course Jin Air for making a difference in our community, especially Kayang Extension Daycare Children, uh, Center. And we hope that the volunteer youth, uh, when they go back to Korea, they will share their learnings and best experiences here in Baguio City. And we hope they will continue the volunteer spirit in their community, in their villages in South Korea. And we are looking forward for a better and a continued partnership with our office and the city government of Baguio. Uh, thank you so much po. Sala salamat. Kamsahamnida.
어, 이렇게 봉사가 주가 되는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봉사에 대한 정의를 더 정확하게 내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의미가 깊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뿌듯해요. 아예 여기는 막 녹슬고 벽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저희 뒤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착하고 잘 도와줘서 고마운 것 같아요.
해외 봉사가 처음이었는데 처음엔 엄청 막막하고 두려움도 많았는데 이제 친구들도 다른 선생님들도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서 너무 즐겁게 봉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외국인들과 소통을 하면서 제가 너무 좁은 세계에 살고 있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하고 앞으로 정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봉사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경험이 제 인생에서 손에 꼽을 만큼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스무 살이 됐는데 첫 출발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지날수록 저나 다른 사람들이나 이 봉사활동에 굉장히 진심으로 다가가는 것 같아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봉사활동인 것 같습니다.
사실 봉사, 누군가를 돕는 거는 항상 좋았지만 특히 아이들을 위해서 돕는 봉사를 다음에도 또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제가 어딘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참 의미 있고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다음에도 또 해보고 싶다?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하기도 하고 같이 또 그 사람이랑 함께 봉- 조금 더 열심히 봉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처음에는 아, 열흘 언제 가지? 우리 맨날 벽 닦고 막 칠하고 이거 어떻게 다 가나 했는데 어, 막상 끝날 때가 되니까 좀 아쉬운 것 같고 아, 다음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여할 것 같아요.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너무 힘든데 그만큼 보람있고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좋은 것들이 정말 가득하고 진짜 인생에서 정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힘들지만 그만큼 얻은 게 너무 많았다.
꿈꾸는 별 친구들 이번에 봉사활동에서 너무 잘해줘가지고 고맙고, 어,
참여 청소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수고했다. 딱 그 한마디입니다.
쉽지 않았을 팔 박 십 일 동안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 너희들한테 너무 고맙고, 그로 인해서, 어, 우리의 마음이 또 전달되었고 그들의 마음을 받을 수 있는 순간을 맛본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어.
정말 정말 수고했다고 일단 전해주고 싶고, 또 한 명의 불만도 없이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봉사해 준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가톨릭 아동청소년재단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소년재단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또 안전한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도움도 많이 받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과 또 많은 관심과 더불어서 많은 기도도 부탁드리겠습니다.